아직은 싱글 라이프가 너무 행복해요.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네, 다시, 다시, 다시. 백지 상태가 돼요. <laughs> 제 인생에 화사함과 편안함을 준 이 헷세드 모든 사람들이 체험해 봤으면 좋겠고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좀 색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laughs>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아이고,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헷세드 어서오세요. 광주시 우산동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여기는 28살 혼자 살고 있는 저희 집이고요. 쑥스럽지만 저희 집 자랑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그 침대랑 소파는 혼자 살았을 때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어가지고 몸이랑 가장 밀착돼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침대랑 소파는 좋은 걸로 살려고 마음 먹어서 이제 이 헷세드를 찾게 된 건 정말 하나의 행복이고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헷세드 광주 지점을 들어갔는데 진짜 와, 이거다. 진짜 이거 아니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직원분들께서 진짜 너무 친절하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또 그것도 좀 가슴을 울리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된 것 같아요. 거짓말 안 치고 3시간, 4시간 이상 헷세드 매장에서 모든 소파와 침대 그리고 1인 체어 다 체험을 하고 하나하나 감탄하면서 구경했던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브랜드의 소파 매장에 가서 다시 한번 헷세드랑 비교할 겸 갔는데 이제 헷세드 색감 그리고 조명부터가 내리쬐는 조명이 보여지는 게 다르더라고요. 헷세드에 전화를 했는데 그때 이제 과장님이랑 통화하면서 헷세드에 대한 자부심과 경영 철학 그리고 헷세드의 미학을 정말 자세히 알려주셔가지고 그때 헷세드는 이제 필수라고 생각하고 이제 골랐습니다. 네. 색상 고르는데도 3시간, <laughs> 종류 고르는데도 <laughs> 3, 4시간 이렇게 해서 진짜 직원분들을 너무 많이 괴롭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그때가 진짜 너무 행복했었고 다 돌고 돌아서 가장 심플하면서 모던한 피코르 제품을 고르게 됐어요.
그것도 갖고 싶고 <laughs> 이것도 갖고 싶고 하다가 이제 옐로우 혹시 옐로우가 저랑 잘 어울린다는 친구의 말 때문에 그거에 꽂혀서 옐로우 피코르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헷세드가 들어오자마자 진짜 어떻게 이런 색감이 나지 하면서 다시 한번 헷세드에 놀랐고, 그리고 이제 헷세드를 두고 이제 집들이를 정말 많이 했어요. 한 10번 이상 정도 했는데 친구들이 올 때마다 무슨 집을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냐고 이렇게 칭찬과 그리고 헷세드 보고 감탄을 하는 거 보면서 정말 항상 뿌듯하고 집들이 할 때마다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제 글을 보고 헷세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가는 그런 댓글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저는 더 뭔가 이제 블로거로 전향을 해야 되나. <laughs> 부모님께서도 원래 있던 소파 멀쩡한데 바꿔드렸더니 훨씬 좋아하시고, 이게 저만 이렇게 헷세드에 만족하지 않고 다른 가족들도 다른 사람들도 만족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 네, 헷세드는 정말 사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헷세드는 제일 크게 봐야 될 건 오코텍스 1등급이 가장 저에게 신뢰를 주는 그리고 믿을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오코텍스 1등급은 친환경, 친피부, 친인체 이렇게 이제 모든 제품을 완제품으로 받았다고 해요. 그걸 제가 이제 카페에서도 올렸지만 그거를 저는 이제 친친친 헷세드라고, 판매를 하고 끝낸다는 브랜드가 아니라 판매를 해도 끝까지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면서 고객들과 소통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또 감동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헷세드, 믿고 보는 헷세드 같아요. <laughs> 항상 한 번이라도, 하루에 한 번이라도 앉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일부러라도 앉다가 이제 침실로 들어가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네. 보통 휴대폰이나 컴퓨터 그리고 뭐 패드 같은 걸로 생활하다 보니까 저희 집은 TV를 안 달아야겠다는 생각을 먹고 이제 TV 없는 인테리어를 생각하다가 이제 헷세드가 중심이 되고 그 옐로우 피코르에서 이제 어울리는 색감을 찾아서 뭐 액자라든지 그리고 오브제 이렇게 같이 어우러질 수 있게 조그마한 소품으로 이제 저희 집을 꾸미게 됐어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가족들, 친구들 다 올해 정말 열심히 했던 거에 대해서 정말 수고 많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laughs> 아직까지는 싱글 라이프가 너무 행복해서 아직까지는 크게 마음이 없지만 혹여나 정말 좋은 여성분이 있다면 저희 싱글 라이프로 초대해 드립니다. 이 헷세드를 방문해 주시고 좋아하시는 모든 분께 하트를 드립니다. <laughs>